이게 돌고 있는 날개예요. 이게 돌면은 밑에 뭔가가 달려있을 거예요. 만약에 도라에몽이 달려있다고 칩시다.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라고 쳐봐요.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는 가짜입니다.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처럼 한쪽 방향으로 돌고 있는데 밑에 도라에몽 매달려 있으면은 <laughs> 도라에몽이 끊임없이 돌아요. 같이 돌아요. 같이 돌아요. 요거를 좀 유식한 말로 토크 작용. 어쨌든 이렇게 도라에몽이 돌려고 하니까 이쪽으로 반대로 밀어주는 힘이 필요하다. 회전식 항공기에 꼬리 날개가 있는 이유는 도라에몽의 거짓을 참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게 있다.
토크.
안녕하세요. 드론에 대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싹 해결해드리는 드론 1타 강사 기술의 정용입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인데 첫 시간은 편하게 여러분 질문부터 한번 받아볼게요. 거기 학생?
예.
궁금한 거 있나요?
저는 드론에 대해서 제일 궁금한 게 드론이 어떻게 해서 하늘을 날 수 있는지 그 원리에 대해 조금 알고 싶거든요.
뭐 다른 학생 질문 드려볼 필요 없이 너무 좋은 질문이어서 이 질문 오늘 가지고 수업을 해볼게요. 자, 1강. 글씨 잘 보이나요? 드론은 어떻게 날아요? 드론이 날려면은 어떤 힘이 작용을 해야 돼요. 자동차도 앞으로 가기 위해서 마찰력을 이겨내고 앞으로 가듯이 드론도 어떤 힘이 작용해서 뜨고 앞으로 가고 또 뒤로 가고 제자리에서 회전도 하고 이런 운동들을 하겠죠. 그 힘들에 대해서 설명을 일단 해드리고, 드론에 작용하는 힘 두 번째, 제가 얼마 전에 책을 봤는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추락하는 모든 것들에는 날개가 있다. 드론에도 날개가 있죠. 날개. 또 날개를 가진 것들은 또 많아요. 여러 가지 있죠. 그것들에 대한 차이점, 그리고 드론의 움직임. 드론이 뭐 제자리에 떠 있는 것만 아니라 앞서 말했듯이 앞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고 옆으로도 가고 많이 움직여요. 그 움직임에 대해 네 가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까지 이해됐죠?
네.
네. 자, 드론에 작용하는 힘. 일단 우리가 이 땅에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뭐죠?
중력 때문에요.
오, 아주 좋아요. 땅에 서 있을 때 중력이 작용을 하죠. 그래서 사람이 붕붕 날아다니지 않고 이 땅에 중력으로 붙어 있어요. 그럼 반대로 사람이 붕붕 떠다니려면은 어때야겠죠?
중력을 거슬러야 되나요?
아주 좋아요. 중력이 없거나 중력을 이겨내야 돼요. 중력을 이기려면 이 화살표가 중력이 작용하는 힘인데 반대로 돼야겠죠? 우리는 그래서 이 화살표 쪽으로 위쪽으로 요거를 양력이라고 부를게요. 드론이에요, 이게. 이거 드론.
네.
중력. 이게 뭐라 했죠?
양력,
네. 그 다음에 앞으로 가는 힘. 추력.
추력.
앞으로 가면은 작용, 반작용. 뉴턴의 제3법칙. 추력, 그 다음에 항력.
앞으로 가는 동시에 우리는 뒤로도 힘을 가져요. 요게 작용 반작용. 거기까지는 하지 않을게요. 너무 어려우니까. 어쨌든 이런 힘들이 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드론이 어떻게 뜨냐에 대해 질문했으니까 요 양력이 있으면 드론은 뜬다. 그러면 양력은 어떻게 생길까요, 학생? 아까 두 번째가 뭐였죠? 날개.
날개.
날개를 가진 거는 되게 많아요. 비행기. 고정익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헬리콥터. 이거는 회전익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드론, 멀티콥터. 회전익이 한 분류인데 드론이라고 할게요, 그냥. 크게 요 정도 있다. 고정익과 회전익이 있다. 양력을 어떻게 만드냐? 양력은 답이 나왔죠. 날개가 만들어줍니다. 어떻게 만드냐? 요게 날개의 단면이에요. 이해되나요? 이게 왜 날개인지? 이렇게 비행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를 반토막을 자른 거예요. 자르면 단면이 보이겠죠? 이 단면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 네.
네, 이해되시나요? 요게 이렇게 온 거예요. 이 날개와 드론의 날개, 요 날개는 같은 역할을 한다.
음,
얘는 돌아가고 얘는 그 자리에 가만히 있죠.
네.
하지만 양력 발생의 원리는 똑같다. 그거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프로펠러라고 흔히 표현을 하는 이 드론의 이 부분을 쪼개도 반절로 잘라도 이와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를 우리는 전문 용어로, 그래도 티는 내야 되니까 수업들은 airfoil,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안 들어가고. 바람이 이쪽으로 불어요. 바람이 불진 않겠죠. 비행기가 앞으로 가니까 날개가 이쪽으로 가니까 바람이 부는 것처럼 작용을 해요.
아, 네.
이해되나요? 네. 공기가 여기로 부딪힐 거예요. 부딪히면은 이렇게 지나가죠. 근데 위쪽이 더 길어요. 그쵸?
네.
아래쪽이 더 짧고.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같은 시간에 도착을 해야 돼요. 둘이. 위에 1번 친구랑 2번 친구랑 여기서 똑같이 출발을 하는데 여기 똑같이 도착을 해야 돼요. 아래 친구는 상대적으로 위에 친구보다 느리게 가도 여기 도착을 하겠죠.
네.
얘는 길이가 더 기니까 더 빨리 가야 돼요.
아, 네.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밑에가 더 느리다. 위에가 더 빠르다. 빠르면 압력은 낮다. 느리면 압력은 높다.
어,
이게 뭐 무슨 뭐 법칙 해가지고 뭐 베르누이의 정리 막 뭐 이런 게 있는데 생략하고 어쨌든 뭐 요런 원리. 그래서 압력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을 하려고 한다.
아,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밀어주는 힘이 이때 생겨요. 이해됐나요?
네. 그러니까 압력 차이로 인해서 양력이 발생한다.
네, 그렇죠.
어,
너무 어렵게 하면은 학생들이 졸리니까 여기까지 하고, 자, 그러면 이 차이점들. 비행기, 그 다음에 헬리콥터, 그 다음에 드론. 날개가 어디 있죠? 여기 있죠.
네.
날개. 여기 날개 어디 있죠?
위에
네, 저 여기 있죠. 또 어디 있죠?
또 꼬리예요.
네, 맞아요. 날개. 여기 날개 어디 있죠?
사방에.
네, 여기 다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날개에 양력이 작용하려면은 공기가 지나가야 돼요. 그쵸?
네.
근데 이 날개는 그냥 가만히 붙어 있는데 어떻게 공기가 지나가죠? 우리가 달리기를 하면 앞에서 맞바람이 부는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네.
똑같습니다. 이 고정익도 앞으로 가는 힘이 있어야 여기 양력이 생겨요. 그래서 이게 엔진이나 아니면 앞에 뭐 이런 프로펠러들이 달려있죠. 이 친구들이 앞으로 가게 해주고 뜨게 하는 거는 이 날개다.
아,
네, 이 앞으로 가는 힘 아까 뭐라고 했죠?
추력?
네, 맞아요. 추력. 얘는 추력이 있어야 양력이 생기는 고정익. 헬리콥터는 날개가 돌아요, 혼자. 날개가 혼자 돈다는 거는 알아서 바람을 맞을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날개가 스스로 움직여서 공기를 맞아요. 그래서 얘는 고정익, 날개가 고정돼 있다. 얘는 회전한다. 회전익. 이해됐나요?
네.
얘는 왜 있을까요? 얘는 세로로 달렸잖아요.
방향 전환.
방향 전환도 하지만 날개가 지금 독립적으로 하나만 달렸죠. 한쪽으로만 해요, 회전을.
아,
이렇게. 요거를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
아하.
토크 작용, 토크, 반토크. 단어가 좀 어려워요. 신경 안 써도 돼요. 쉽게 설명을 해줄게요. 이게 돌고 있는 날개예요. 이게 돌면은 밑에 뭔가가 달려있을 거예요. 만약에 도라에몽이 달려있다고 칩시다. 도라에몽 닿나요?
네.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라고 쳐봐요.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는 가짜입니다. <laughs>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처럼 한쪽 방향으로 돌고 있는데 밑에 도라에몽 매달려 있으면은 <laughs> 도라에몽이 끊임없이 돌아요. 같이 돌아요. 같이 돌아요. 날개가 만약에 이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요. 도라에몽은 이 반대로, 시계 방향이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끊임없이 돌 수밖에 없어요.
요거를 좀 유식한 말로 토크 작용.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작용 반작용이죠. 아까 우리 추력 앞으로 가죠.
네.
뒤에 무슨 힘이 작용되죠? 항력.
항력.
얘 똑같아요. 얘가 시계 방향으로 도니까 반대로 도는 힘이 있는 거예요. 도라에몽이 뭔가 이렇게 끊임없이 <laughs> 요동치면은 버틸 수 있겠지만 못 버티죠. 그래서 도라에몽이 끊임없이 도니까 이제 도라에몽한테 뭔가를 달아준 거예요. 이게 반시계로 돌라고 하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라고 하는 뭔가 이게 힘을 또 주는 거예요. 방향 방향 하니까 어려운데 이래서 PPT가 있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돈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도라에몽이 돌려고 하니까 이쪽으로 반대로 밀어주는 힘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날개가 있다.
아,
이해됐죠? 도라에몽 생각하면 됩니다. 회전식 항공기에 꼬리 날개가 있는 이유는 도라에몽의 거짓을 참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게 있다.
토크.
간단하게 설명되네요. 이제 대망의 드론, 가장 보편적인 quadcopter, quadra kill이라고 하시나요 학생들? 롤에서 4명 적을 연속으로 처치하면 quadra kill이라는 말이 나오죠. 쿼드 4개다. 날개가 왜 4개 있냐? 여기서 이제 좀 머리 좀 핑핑 굴러가는 학생들은 바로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드론 날개가 다 같은 방향으로 돈다면 밑에 있는 이 도라에몽은 어떻게 되죠?
반대 방향으로 돌겠죠.
그쵸. 더 시계 돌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딱 아이템을 꺼냈습니다. 근데 드론에 이런 아이템 있는 거 본 적 있나요?
없어요.
네. 그래서 상쇄를 시켜줍니다. 얘가 시계로 도니까 그럼 내가 반대로 돌게. 너가 반대로 돌아? 나는 그럼 제대로 돌 거야. 너가 제대로 돌아? 그럼 난 반대로 돌 거야. 이렇게 각각 이웃한 prop들끼리 상쇄를 시켜주는 거예요.
아,
그럼 도라에몽은 어디로 돌까요?
안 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적절하게 회전수가 일치하면은 드론은 가만히 있는 거죠. 돌지 않고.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챕터, 드론의 이동. 보통 이동하면은 방향이 뭐뭐가 있을까요?
전후 좌우?
아, 좋아요.